안녕하세요. 컴뱃다이버스쿨 잭교관입니다. 여러분들께 오늘은 모잠비크 드릴이라는 어, 사격 훈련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이 모잠비크 드릴 같은 경우는 어, 저지 실패 시의 대응법 훈련을 목적으로 직관적으로 표현한 그 표현법으로는 failure drill, failure to stop drill, 투 플러스 원 drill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. 어, 이유는 이제 모잠비크에서 만든 뭐 사격법이 아니냐라고 오해할 수 있는 소지도 있고 뭐 그런 취지에서 이제 모잠비크 드릴의 예전 명칭을 이렇게 변화해서 불러주고 있기도 해요. 어, 그래서 이제 트리플 탭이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더블 탭을 알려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? 세 발을 연속으로 쏘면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기술인데 그거와 유사하고 경계가 모호해서 여러분들이 모잠비크 드릴에 대한 약간의 좀 정립이 안 되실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오늘 제가 그걸 정립을 해드리는 차원에서 오늘 주제는 모잠비크 드릴로 주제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사격법이라는 그 정의 아래 시가지 전술 씨큐비라고 하죠. 그리고 홈디펜스, competition shooting 같은 데서 기본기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보통 이제 권총을 가지고 상대를 가장 빠르게 적은 탄을 소모해서 무력화하는 그러한 기술을 이 모잠비크 드릴이라고 보통 칭하고 있고요. 그렇지만 어, 권총 외에도 어, cqb 전에서는 이런 소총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몸통 두 발 그리고 머리 한 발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조건도 어, 다양하게 연출이 되기 때문에 꼭 권총으로만 하는 기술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요 모잠비크 드릴의 어원을 좀 말씀드리자면 그 로디지아 전쟁 중에 적 후방 침투 부대인 셀러스 스카우트 소속의 마이크 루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프 쿠퍼가 어, 사격술 이론에 정립을 한 그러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권총 이용한 근접전에 주로 사용하고 있고, 방탄복을 착용한 적을 대응 사격할 때 이러한 소총으로도 어, 활용되는 기술이다 라고 정의를 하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이 뒤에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어, 비비탄을 가지고 에어소프트건을 가지고 활용하실 수 있는 표적지를 제가 오늘 준비를 해왔어요. 그래서 설명 좀 드릴게요. 어, 보통 이러한 그 비포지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그 타겟을 가지고 근접 약 십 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는 적을 어, 몸통 두 발, 머리 두 발을 숙달 훈련을 모잠비크 드릴을 하는데, 그 이후에 좀 더 숙달이 되시면 아니면 오 미터 정도의 거리에서는 이런 에이포지 사이즈의 타겟 형태의 표적지를 가지고 연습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상대방의 가슴에 두 발, 머리에 한 발 같은 연습으로 숙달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이러한 그 해골 형태의 타겟도 있는데, 이런 것도 인체 기능의 어떤 그 장기를 제외한 뼈대 골격을 보면서 어디를 맞출 수, 맞췄을 때 상대방이 좀 더 큰 타격을 입겠다라는 걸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표적지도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. 뭐 심플한 표적지는 이렇게 큰 원에 두 발 넣고 그 위에 좀 작은 원에 한 발 넣는 그런 숙달 훈련으로 해서 이런 에이포지를 활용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잠비크 드릴은 더블 탭과 연계해서 어, 더블 탭 이후에 숙달하실 수 있는 홈 디펜스 어, 드릴의 한 부분이니까 그렇게 해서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